하나님 말씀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전에도 몇 주 전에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말씀을 전한 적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은 차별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을 때 이스라엘만 사랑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구약시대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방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국가 삼으심으로 인하여서 봐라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너희들도 하나님을 믿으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만 생각한 거죠. 우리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차별하고 미워하고 원수 대하듯이 대했던, 그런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아들을 보내주신 것이고, 그 아들을 통해서 이제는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데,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목적은 이방인들만이 아닌 이방인들을 통해서 먼저 하나님의 백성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바로 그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들을 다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죠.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단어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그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향해서 지금 이 말씀을 주시는 건데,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바깥에 있었던 사람들이다. 할례 받지 못했고 육체로는 멀어져 있었던, 그런데 그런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그때에, 그때에, 그때에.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이, 이 나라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이 어, 불과 백 년 조금 넘었잖아요. 그 전에는 외인이었고 하나님 몰랐고 우상을 숭배했고 어, 심지어는 그 우상을 숭배하게 될 때에 부뚜막에도 귀신이 있다고 그랬고 화장실에도 귀신이 있다고 그랬고 두려워했고 무서워했고 그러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보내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잖아요. 이전의 일들을 생각하면 미련했고 무지했고 어, 자기밖에 몰랐고, 오늘 말씀 가운데 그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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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다. 십일 절 말씀을 그렇죠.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또 십이 절에 보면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우리가 그랬어요. 자기밖에 몰랐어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 늘 받기만을 바랬고 늘 자기중심적이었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는 기쁨을 알게 되고 영혼을 건져내는 그 기쁨이 세상 그 어떤 맛있는 음식을 먹든 좋은 여행을, 여행을 가서 좋은 광경을 보든 그런 기쁨보다도 한 영혼을 건져내는 그 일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깨닫게 하는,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일이 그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가를 전에는 몰랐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게 된, 그리고 그 일에 힘쓰게 되는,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는, 이제 다른 또 다른 하나의 단어는 이제는 그럽니다. 이제는 십삼 절이죠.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십구 절이죠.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왜 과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자신의 과거를 알게 될 때에 현재와 비교해 보면서 과거에 내가 이랬던 난데 이렇게 바뀌어, 바뀐 것을 깨닫게 되니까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어제 최영희 선교사님 말씀하셨던 한 자매에 대한 이야기, 늘 남 탓하게 되고 책임 전가하고 자기는 쏙 빠져나가고 이랬던 자매, 그래서 어느 곳에 가도 적응하지 못했던 그 자매가 새롭게 변화되어서 이제는 자기가 죽어지게 되고 자기가 떠안게 되고 품게 되고, 그랬을 때 모든 사람들로부터 환영받게 되는, 내가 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래서 어떻게 내가 상처를 주었고 어떻게 했던 그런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현재 모습과 비교해 보게 되었을 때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자신과 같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회에 지금 말씀을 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전에 너희가 멀리 있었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졌으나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고 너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셨다. 이 은혜를 받았기에 이제는 너희가 너희와 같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또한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래서 둘이 하나가 되어서 세상적으로 본다고 하면 너 네가 나 미워했지, 나도 너 미워할 거야. 그래서 등지고 살았는데 서로 상종할 수 없는 관계였는데, 그런데 이제는 그랬던 너희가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기억한다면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해서 등졌던 관계가 그리스도의 피로 더욱더 가까워지기를 원한다. 이제는 둘이 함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가르쳐주고 또한 우리들에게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둘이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뒤에 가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둘이 하나가 되어지게 되는 것, 등졌던 관계가 서로 손을 잡고 나아가는 관계가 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고 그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원수되었던 사람이 친구가 되고 형제가 되고 가족이 되는 게 교회잖아요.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불가능한, 여러분, 원수와 원수가 서로 하나가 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 당시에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근데 그 불가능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한 일이 되는 거죠. 양반과 우리나라 이야기를 따진다고 해도 초대교회, 한국교회 처음 역사 가운데도 보면 어떻게 양반과 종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형제가 되고 어떻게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교회 안에서는 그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장로를 뽑는데 어떻게 종이 먼저 장로가 되고 그 집의 주인이 장로에서 떨어졌을 때에 괘씸하잖아요. 세상 이치로 생각해 본다면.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교회 안에서 종인 그 장로님을 잘 섬겨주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교회 안에서만 가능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의 신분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의 그 신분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지는 그 일을 힘쓰게 될 때에 그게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최영희 선교사님 말씀 전해주시면서 보여주신 그 동영상 가운데 두 교회가 우리 성민교회를 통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제일 처음에 보여줬던 교회가 산 안드레스 교회로서 우리 성민교회 한 권사님이 지인들과 함께 한 달에 오만 원씩 그렇게 저축을 해서 몇 년 동안 모아진 금액 이천만 원 가지고 저에게 찾아오셔서 어떻게 하면 선교지에 교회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알아봐 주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어, 알게 된 게 최용희 선교사님이었고, 산안드레스 교회 가서 우리 성도님들 함께 같이, 같이 가서 그곳 세워진 교회. 그리고 마지막에 보여진 그 교회는 어, 성, 뉴 아그노 지역에 세워진 성민교회인데, 또 한 가정에서 이천만 원, 앞에도 이천만 원, 뒤에도 이천만 원. 그래서 또 뉴 아그노 지역에 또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데 너무나 예쁘게 잘 세워졌고, 그 교회 성도님들이 어, 건축을 그렇게 힘쓰면서 이천만 원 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그 이천만 원이 주가 되는 것이고, 성도님, 그 교회 성도님들도 같이 헌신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면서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그렇게 우리를 기다렸대요. 오기를. 그리고 우리 성민교회가 오면 홈스테이, 자신들의 집에 우리 성도님들이 오게 되면 초대해서 거기서 같이 자면서 이렇게 그렇게 기다렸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오게 되는. 여러분, 돈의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그 학생들, 제자들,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그 학생들이 산지에서 사는, 신발도 신지 못하고 맨발로 다니고 학교도 다니, 다니지 못하고 그런 아이들을 데려다가 학교를 보내주고 대학 공부를 시켜주고 임용고시를 봐서 선생님이 되는, 그러면 그 집안에 선생님이 하나 나오게 되면 가문의 영광이 돼요. 그래서 그 한 아이를 통해서 그 집안 전체가 사는, 오만 원 가지고 한 아이의 한 달 생활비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오만 원 가지고 한 아이의 한 달을 책임질 수 있을까요? 제가 그때 갔을 때 그 페농이라고 하는 이제 그 음식점이 있는데, 꽃이 이렇게 닭꼬치 같은 조그만 꽃인데 아이들에게 밥을 사준다고 했더니 거기 가서 아이들이 다 먹는 값이 한 삼천 원, 식대가 한 삼천 원 정도 나올까요? 그런데 아이들이 그렇게 행복해요.
자신들이 뭔데 이렇게 한국에서 찾아와서 이렇게 좋은 식당, 그렇게 좋은 식당도 아니에요. 그런데 좋은 식당에 데려와줘서 이렇게 좋은 음식을 먹게 해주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 사랑을 깨닫는 그 아이들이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서 임용고시 보게 되고, 그래서 교사가 되었을 때 어디로 갈 거냐 발령지를 정하는데 다 자기나, 자기 고향으로. 근데 그곳이 공산당들이 있는 곳이고 그곳이 무슬림들이 있어서 한국 선교사님들이, 최용희 선교사님 들어갈 수 없는, 그런데 그렇게 잘 양육된 제자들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학교 선생님이라고 하는 그 직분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그들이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기에 자신과 똑같은 아이들에게 가서 봐라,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복 주셨다. 너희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전에는 똑같은 아이, 똑같은 거기에 있었던 그런 아이들이었는데 그 아이들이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잘 자라서 복음을 전하는, 오늘 이 일들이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똑같았어요. 다를 바 없었습니다. 전에 목사님 설교할 때 그랬잖아요. Give me chocolate. 전쟁의 아픔을 겪으면서 미군 쫓아다니면서 Give me chocolate, give me chocolate. 그랬던 이 나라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이제는 잘 살게 되었고, 그것을 기억한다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함께, 혼자가 아닌 함께. 십팔 절 말씀 가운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말씀 마칠 텐데요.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들이 누구일까요? 유대인과 이방인, 서로 원수 보듯이 미워하고 상종도 하지 않았던 그 둘이 하나가 되어서, 어떻게 하나가 됐을까요? 그리스도의 피로, 십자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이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셨기에, 그리스도의 피를 수혈해 주셨기에, 죽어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의 피를 수혈해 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살게 되었다라고 하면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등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손을 잡고 살아가는 것, 한 성령 안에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이 그 지체의 마음속에도 계시기 때문에 내가 나를 주장하지 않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이 나를 주장하시는 그 일에 내가 순종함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일에 더욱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전의 일들과 지금의 일들을 비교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시고 그리고 그 은혜를 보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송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자 깨어 일어나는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승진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오늘 말씀의 첫 시작은 그러므로 생각하라 였습니다. 생각해보라 라고 하는 거죠. 너희가 전에 어땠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떤지, 바깥에 있었고 소망이 없었고 자기중심적이었고 하나님 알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권속으로 삼아주신 것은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 학생들이 잘 자라서 교사가 되고 공무원이 되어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신과 똑같았던 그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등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손을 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오늘 교회 안에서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직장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어떤 일이든지 간에 마중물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옛날 집 마당에 그 우물에 물 한 바가지 집어넣어야 그 깊숙한 곳에서부터 물을 끌어올리게 되는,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의 마중물이 되게 하옵소서. 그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 가운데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복 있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구별하시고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 말씀 듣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그러셨습니다. 이전의 내 모습과 지금의 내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지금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면 그 은혜를 더 어렵고 더 힘든 사람들, 이전의 내 모습과 같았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마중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어떤 일들 가운데 오병이어의 기적 속에 한 소년의 도시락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나타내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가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는 그런 마중물 같은 그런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실 때에 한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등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손을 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멀리 떨어져 있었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가까워지게 하셨습니다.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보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도 기쁨 가운데 맡겨주신 귀한 사명 충성되이 잘 감당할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